종교시 간게 없나? 카인과 아베 나도 알아 저지른 죄를 감춘 카인은 평생 광야를 떠들면서 고통 받아 아니야 아마 카인은 스스로 광야를 선택했을 거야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 자신이 강요받은 세계를 불태워버린 거지 허 용된 을 타니 안에서. 세계 딱한번 행복한 외출을 떠나지. 단한 번의 호기심이었을 뿐이야 형은 신이 금지한 짓을 저질렀어 나한테도 자유가 있는 줄 확인하고 싶었어 금지된 행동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야! <목소리> 버림받은 탐자는 도살갯냥을 안고 기도를 해 아버지, 기도하면 그가 사라질까요? 아니, 난 절대로 사라지지 않 그럼, 너네 내가 끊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어 베미야, 왜넌 나에게 온 거야? 인간은 신의 뜻을 모른다! 모르기 때문에 고통받는 건 너무 화가 나요! 그럼, 받아들여 고통 그럼, 편해질걸? 이어져있 이제 알겠어 너도 또 하나의 울타리야 i 저주의 인간은 천천히 로 걸어갔네. 드디어 선택했구나. 이제 사람들이 너라는 존재를 알아볼 거야. 이제 크로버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 거야.